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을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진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겁살운의 몰입도가 강함으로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습니다. 큰 벼슬을 하거나 병권을 잡는 장성이 될 수 있습니다. 큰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학생은 성적이 향상되는 운입니다. 동료 직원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될 수 있고 월주 정관은 타인의 존경을 받고 지위가 향상되고 빠른 출세를 하고 사업에 성공하고 정의감을 느끼는 운입니다. 금전이나 부친의 힘으로 진급하거나 승진이나 취직할 수 있고 선거에서 당선되어 명예를 얻는 운입니다. 입찰이나 관료의 힘을 빌어 대재를 만들 수 있고 월주 정관은 상사의 신용으로 빠른 출세를 하고 딸을 부친이 애지중지하고 부친의 사랑이 극진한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겁살운에 재난을 겪고 빼앗기는 운이라 관재 구설이나 대수술이나 병의 악화나 돌발 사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조상의 재산으로 분쟁을 겪거나 부동산이 강제 철거나 재산이 압류나 강탈을 당할 수 있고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거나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 사고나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들은 혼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동료에게 돈을 빼앗길 수 있고 육친이나 친우와 단절하여 고독할 수 있고 파산을 하거나 몸을 다치거나 문신이나 수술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불시의 재앙을 겪거나 중봉하면 형벌을 겪거나 요사할 수 있으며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부친으로 인하여 재정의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하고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재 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하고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고 딸로 인하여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공직시험의 경쟁이 심하고 승진이나 명예직에서 경쟁이 심한 운입니다. 관살 혼잡으로 좌천을 당하거나 실직하고 시험에 불합격하고 부채가 늘어나고 부도나 재난으로 사업이 부진하고 과중한 세금으로 고생할 수 있고 소송을 당할 수 있습니다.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고 고혈압이나 정신쇠약이나 공포증으로 고생하고 독립심이 약하고 타인에게 의지하려고 하므로 사업은 실패수가 있고 가족사업이 적합한 운입니다. 어린 시절 사랑을 받지 못하고 항상 초조하고 불안해하며 피해망상과 정신질환으로 극단적 사고를 치고 건강이 부실하며 일복이 많아 굳은 일은 도맡아 하고 칭찬보다 누명이나 배신으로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당하거나 납치나 구금을 당할 수 있는 운입니다.
시주나 일주가 관살 혼잡이면 자식이 불효하고 매사 실패하고 재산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아들보다 딸이 많고 처도 악처이고 무능하고 처로 인하여 재산을 잃고 관재 구설을 당하고 결혼 후 직장의 변동이나 승진의 좌절로 조기 퇴직을 할 수 있습니다. 사고의 연속으로 재물이 들어와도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허송세월을 보내거나 종교에 귀의할 수 있고 관살 혼잡은 자녀가 성장한 후에도 처와 결합하여 자신을 왕따시키는 운입니다. 지네가 만나 서로 해하고 증오하고 불화하고 이별하고 고독하고 억울한 누명을 쓸 수 있습니다. 질병에 걸리기 쉽고 부모와 자식 간 인연이 박하고 오해로 구설을 겪을 수 있고 신경질이 심하고 음탕하고 난잡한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겁살운에 자신의 능력이 없으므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